여러분 저번에 제가 바람막이 산다고 한 거 기억나시나요? 제가 드디어 샀습니다. 어떤 바람막이를 샀을까요, 제가? 안 그래도 어제 불이 나게 다녀왔습니다. 카포스토어에. 지금 실착을 해볼 수 있는 곳을 찾아보다가 카포스토어랑 싸카 그렇게 일단 제가 간추렸는데요. 그래서 일단 제가 가져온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자잔! 어웨이 바람막이를 샀어요, 결국. 맨 처음에 카포스토어 동대문점에 방문을 했거든요. 근데 거기엔 제가 전화를 안 해보고 방문을 했어가지고 동대문 카포스토어점이 엄청 크잖아요. 그래서 제가 맨 처음에 카포스토어 석촌점에 전화를 했는데 거기에는 M 라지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거기 있으면은 뭐 당연히 동대문점에도 있겠지 하고 갔는데 이게 S 사이즈밖에 안 남아있는 거예요, 거기. 그래서 S 사이즈를 한번 입어봤는데 와, 여기 뭔데 이렇게 커요? 헉, 짱이다. 저는 지금 레플리카 저지, 아, 아닌가? 3번인가? 잠깐만. Oh my god. 저한테 너무 딱 맞고 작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저 바람막이 살짝 아방하게 입어야지 예쁘잖아요. 얘는 지금 이 사이즈밖에 안 남았대요. 입어볼게요. 개 이뻐. 개 이뻐요. 지금 미친 거 아니야? 근데 저한테는 너무 딱 달라붙는 느낌이어가지고 그게 조금 별로여서 아, 그럼 다른 데 한번 가보자 해가지고 싸카를 또 갔는데 싸카에는 또 어웨이가 다 품절. 우와, 조심해야 돼요. 흰색이어서. 싸카에는 어웨이가 다 품절이고 그 저희 홈 하늘색 바람막이 그거는 또 M 사이즈밖에 안 남았어요. 딱 한 장 남았대요, 거기도. 근데 하늘색 바람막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고민을 하긴 했는데 하늘색은 살짝 입고 다니까 조금 그럴 것 같아서 또 구매하고 싶어지면은 그때 홈 바람막이를 한번 또 구매해볼 의향이 있습니다. 어쨌든 싸카 동대문점, 카포스토어 동대문점 둘 다 방문을 했는데 이 어웨이 바람막이는 거의 대부분 품절, 사이즈가 없고요. 그래서 저는 거기로 갔습니다. 석촌점으로 갔어요. 제가 결국 구매한 거는 라지 사이즈. 라지로 구매를 했어요.
M도 입어보니까 살짝 애매해. 살짝 제가 원하는 핏이 아니에요. 저는 이런 거 살짝 긴팔 위에도 입을 수도 있잖아요. 가을 정도 되면은 긴팔 위에 입을 때도 좀 생길 거 아니에요. 그런 거 생각해서 좀 낙낙하게 입는 걸 좋아하는데 아우터랑 그런 거를 짜자잔! 이게 라지 사이즈입니다, 여러분. 기장은 한 이 정도 오는 것 같아요. 여기가 제 엉덩이 바로 밑까지는 아니고 좀 이렇게 아방하게 이렇게 이런 품이에요. 너무 예쁘죠? 저는 이거 그냥 안에 이런 이거 뭐라 그러지? 속감? 안감? 안감. 안감이 이렇게 그물망으로 되어 있는 줄은 몰랐는데 생각보다 퀄리티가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정가가 얼마인지 알고 계시나요? 이거 정가가 14만 9천 원이거든요. 근데 저는 지금 여기서 할인을 하는 줄 모르고 갔는데 제가 어제 결제를 하려고 하니까 20% 할인이 들어가더라고요, 이 제품이. 그 지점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저는 20% 할인된 가격인 11만 9천 원에 구매를 하게 됐어요. 진짜 아무 생각도 안 하고 왔는데 14만 9천 원 내고 살 생각으로 갔는데 20% 할인받아서 기분이 얼마나 좋았게요. 진짜 꽁돈 생긴 기분 있죠? 어쨌든 디테일을 한번 또 보여드리자면은 여기에 이 마크가 있는데 이거는 자수가 아니에요. 프린팅이에요. 우리 마킹하는 것처럼 있죠? 그런 프린팅인데 살짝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빨 때 이게 좀 잘못 바르면 이게 뜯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뜯어지면 안 되겠죠? 우리 이것 때문에 산 건데? 이 퓨마 이것도 프린팅이에요. 왜 프린팅으로 했을까? 그냥 자수로 해주지. 색감 진짜 역대급. 가을가을한 느낌. 너무 이쁘지 않나요? 이제 가을이 다가오잖아요. 여러분도 가을이 오기 전에 이거 지금 구하기 어려울걸요? 직구 안 하면 얼른 서두르십시오. 지금 이미 사이즈가 많이 나갔다고 하니까요. 직구 하셔도 당연히 상관없죠. 저도 직구를 선호하긴 하는데 어제 갑자기 삘이 또 꽂혀버려가지고 가서 사야 했어요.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이거 입고 조깅도 하고 풋살도 하고 공부도 하고. 근데 한 가지 걱정되는 건 여기 소매가 다 흰색이잖아요. 이것도 흰색이고 다 흰색이어가지고 제가 또 한칠칠 하는 사람으로서 굉장히 걱정이 많이 됩니다. 이거 진짜 한 달 이내에 묻혀가지고 얼룩 진다에 제 새끼 손톱을 걸겠습니다.
어쨌든 너무 이쁘니까 전 이거를 가지고 카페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